자, 아이고, 인기상이 세 팀이 뽑혔습니다. 인기상 세 팀 중에 먼저, 예, 정말 노래들도 잘하셨고, 사랑은 부부 불러주신 최인석. 네, 감사합니다. 박구윤 씨가 메달 걸어드리고, 네, 사랑은 불시착 부르는 분하고 공동, 예, 인기상입니다. 사랑은 불시착 나와주세요. 네. 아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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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이분은 오늘 이걸 15번 해야 되는데 아까 14번밖에 안 했다고 한 번이 남아서, 예, 감사합니다. 송란 씨가 축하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인기상 두 번째 팀 황진이 불러주신 김상용 외 태권도 팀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박현민 씨가, 예, 메달 걸어드리고, 예, 기념품 증정하고, 예, 축하의 악수를 나눴습니다. 자, 인기상 세 번째 팀입니다. 세 번째 팀. 정말 이 구로구는 희망이 있습니다. 정말 똘똘한 똘똘이가 많이 나옵니다. 님과 함께 불러주신 유유정. 유유정. 좋아요, 좋아요. 금년 7살인데 상 탔습니다. 네, 송란 씨가 또 메달 걸어드리고, 예, 기념품 증정하고, 예, 앞으로 자주 만날 거예요. 다음은 장려상입니다. 장려상이 두 팀. 야, 전부 상 타셨네요, 오늘. 장려상 먼저 무인도 불러주신 홍승범 씨 나오세요. 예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구윤 씨가 수고해 주셨습니다. 아, 장려상 두 번째 분, 네, 정말 연변에서 오신 분입니다. 일편단심 불러주신 여소라 씨 나오세요. 네, 역시 박현밀 씨가 상을 주셨습니다. 다음은 우수상입니다. 우수상. 네. 정말 82세 고령의 젊은 세대들과 함께 열심히 불렀습니다. 대지의 항구 범성주 씨 나오세요. 네, 한 푸셨습니다. 정말 한 푸셨습니다. 이자연 씨가 메달 걸어드리고, 네, 축하 약수 나눴습니다. 오늘의 최우수상 상을 주실 분은 이성 그리고.